오늘은 썸네일대로 아귀간 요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 아귀간은 세계 3대 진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푸아그라와 동급으로 취급되고 있는데요. 한 스푼 딱 먹으면 버터마냥 사르르 녹는다는 말에 이건 뭐 제가 도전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매번 새벽 경매장이 이루어진 이곳에 날이 밝고 와보니까 당시 상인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셨던 당시 분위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한산하더라고요. 뭔가 조금 색다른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안키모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기성품으로 된 걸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몸도 마음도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겠지만요. 이왕 먹을 거 직접 제대로 요리해서 먹는 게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바다의 푸아그라로 불리는 안키모, 과연 소문대로 정말 맛있는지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시장에 도착해서 이리저리 철새마냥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아귀간을 전문으로 팔고 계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제가 살면서 아귀간만 따로 구매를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갔는데 없으면 어떡하나 살짝 걱정했었는데요. 시장에 계신 사장님들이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신 덕분에 생각보다 금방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안키모 자체가 처음 도전해보는 요리기도 하고요. 안키모로 배를 채울 자신은 없어서 이렇게 딱 500g 정도만 구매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격은 딱 10,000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귀간을 사는 와중에 옆에 도루묵도 보이더라고요. 이 도루묵 관련해서 제가 정말 말씀드릴 썰들이 많은데 제철이기도 하니까 꼭 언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귀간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살아있는 아귀를 해체하면서 떼낸 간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비닐을 벗기자마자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스튜디오가 거의 뭐 수산시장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피가 많이 보이시죠? 이 피들을 다 제거를 하셔야 되는데요. 내장 요리 같은 경우에는 핏기와 잡내를 얼마나 잘 제거했냐가 최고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오늘 도전해볼 요리 안키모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를 잘 제거해내야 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과정이 상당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키모 레시피는 정말 다양하고 많지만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참고한 내용에서는 요리용 핀셋이나 과일을 활용해서 제거를 해주셨는데 저희 스튜디오는 그런 도구가 없기 때문에 마치 정글에서 2000년간 살아온 원주민 마냥 나무젓가락을 깎아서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살살 밀어서 피를 제거해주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나무젓가락으로 하니까 살이 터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쉬운 작업이 아니더라고요. 안키모는 아주 크리미한 식감으로 유명한 만큼 이 힘줄들도 잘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쯤 되니까 이제 그냥 기성품을 사 먹을 걸 그랬나 후회가 막 밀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이렇게 뭐 시행착오 겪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정보를 드릴 수 있다면 만족하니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자, 이렇게 피가 어느 정도 제거됐다 싶으시면 이제 아귀간을 감싸고 있는 이 얇은 막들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화면에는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만져보면 바로 차이가 느껴져요. 이 막이 있으면 약간 매끈매끈한 느낌인데 막이 제거된 곳은 마치 푸딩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부들부들한 촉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촉감을 느끼면서 제거를 하니까 비교적 하기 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이 끝나면 이제 소금물을 만들어서 일정 시간 담가두셔야 되는데요. 염도는 진짜 짜다 싶을 정도로 담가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만의 작은 바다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우, 짜.
이렇게 만들어진 소금물에 청주 살짝 넣어주고 얼음까지 동동 띄어서 담가놓기로 했습니다. 담글 때에도 여러분들 아귀간이 터지지 않게 조심해서 담가주시고요. 최소 30분에서 5시간까지 담가주라고 하셔서 저는 30분 정도 담가두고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물기를 빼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해동지를 사용하셔도 무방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도구를 이용해서 최선을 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덮으실 때도 굉장히 아귀간이 부드러우니까 조심해서 꾹꾹 눌러주시고요. 호일을 이용해서 김밥 말듯이 말아줄 겁니다. 최대한 이쁘게 말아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요리를 잘하는 여러분들이라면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고 나면 찜기에 15분에서 20분 정도 쪄주시면 되는데요. 잘 익었는지 확인하시려면 살짝 만져보셨을 때 탄력이 느껴지시면 다 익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다의 푸아그라의 맛을 느껴보기 위해 부족한 실력으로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본 안키모 완성입니다. 처음 한 입 먹었을 때는 정말 부드럽고 진하더라고요. 술을 부르는 맛이길래 대낮에 이렇게 저도 모르게 소주 한 잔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고소하고 특유의 풍미가 강해서 유자향이 들어간 폰즈 소스와 굉장히 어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귀 한 마리를 사시게 되면 살들은 찜이나 탕으로 해드시고 간만큼은 이렇게 쪄서 아귀 한상 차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먹다 보니까 레몬즙을 뿌려서 상큼한 맛이 좀 더 더해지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식감 자체도 워낙 부드럽게 입안에서 그냥 녹아버리니까 씹을만한 파채나 채소들도 어울릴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오늘 부족한 요리 실력이라 최상급의 맛은 아니었어도 안키모의 느낌이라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